오케이, 유하. 유하. 오늘은 방제 그대로 손캠 방송을 할 거예요. 네. 어떤 손캠 방송이냐면 그냥 말 그대로 손캠 할 건데, 음, 최근에 영상감이 없어서 이거라도 해야 돼요, 진짜. 아니요. 전 약간 jitter 그립이 약간 애매한 jitter 그립이에요. 이렇게 하면 약간 여기 가운데가 뜨거든요. 근데 정작 이 부, 이쪽 부분은 닿는 그런 jitter 그립인데, 이렇게 하고 이게 jitter가 씨피에스는 한 십사 정도 나와요. 근데 전 좀 무리 안 하게 해서 십이 정도 나오고, 좀 뭔가 죽이게 생겼어. 아니, 죽이고 싶게 생겼어. 미안해. 미안하다. 오, 쟤도 약간 죽이고 싶게 생겼. 오, 사프른 것 같은데 지금? 미안해. 너무 죽이고 싶게 생겼. Insane 해보자. 어, insane 해보자. 내가 뭘 들었는지를 모르는구나. 아, 그냥 하고. 아야, 인세인을 그냥 못해요. 네. 그냥 엔더펄 던지는 거부터 그냥 노멀에서 템빨이, 템빨로 하는 게 너무 익숙해져서. 안녕? 봐봐, 봐봐. 눕누비한테 솔로 하자. 어, <laughs> 솔로 하자. 솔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템빨로 상대하는 게임이 뭐야? 어, 잠깐만. 어, 이거 아닌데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<gasps> 이걸 살았어. 우와, 이걸 살았어. 너, 너, 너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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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<gasps> 아, 아, 브릿지? 무서운데. 티엔티 없어도 됐네. 뭐야, 뭐야, 뭐야. 어딨어? 예, 잘 가시고. 아, 랭소 해볼까? 랭소? 손캠, 손캠 랭소. 이것도 약간 영상감인데. 랭소 지금 제가 점수가 빵점. 와우. 대박이네. 너 손금 봤어? 야, 누텔라 손금 지리네. 오! 어. 누텔라 손? 야. 오. 넌 무슨 자신감으로 온 거니? 잘 가.